여러분, 우리가 매일 아침 쓰는 칫솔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완전히 새롭게 발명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치약도 필요 없고 뭐 누를 버튼도 없는 그런 스마트 칫솔의 혁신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치약을 짤 필요도 없고 뭐 전원 버튼 같은 걸 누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늘 하던 대로 양치질만 쓱싹쓱싹 했는데 와, 완벽한 구강 케어가 끝난다? 정말 좋지 않겠어요? 바로 이 엄청난 상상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발명의 출발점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 이 분 양치의 혁명이라는 게 대체 어떤 건지, 실제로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지 그 놀라운 과정을 지금부터 한번 단계별로 따라가 보죠. 자, 이 칫솔을 입에 넣고 닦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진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처음 삼십 초는요, 항균 세정제가 싹 나와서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삼십 초 동안은 미백 성분이, 그리고 마지막 일 분은 시리니 케어 성분이 쫙 나와서 입안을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거죠. 이 모든 게 놀랍게도 다 자동으로, 그것도 순서대로 착착 진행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치약도 필요 없고 버튼 누를 일도 없고 진짜 어떤 추가적인 노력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평소처럼 딱 이 분 칫솔질만 했을 뿐인데 전문가한테 관리받은 것 같은 다단계 세정이 끝난다니. 와, 슬슬 궁금해지시죠? 대체 이 마법 같은 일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자, 드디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마법 같은 일이 가능한 걸까요? 지금부터 칫솔 헤드 안을 한번 샅샅이 들여다보면서 그 핵심 기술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기술의 심장은 바로 자가개방 메커니즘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칫솔 헤드 안에 아주 작은 방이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들은 아주 특수한 필름으로 완벽하게 밀봉이 되어 있죠. 그러다가 우리가 칫솔질을 시작하면 그 압력하고 입안의 수분 때문에 이 방들이 저절로 탁 하고 열리는 그런 원리입니다. 아, 이거 정말 딱 맞는 비유네요. 우리 그 물에 닿으면 스르르 녹는 캡슐약 있잖아요. 다들 아시죠? 바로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칫솔도 입안의 수분과 마찰에 반응해서 필요한 성분을 딱 방출하는 건데 물론 훨씬 더 정교하게 작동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게 바로 이 순차 방출 기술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각각 다른 성분을 담은 방들을 그냥 똑같이 밀봉한 게 아니에요. 서로 다른 두께의 필름으로 막아놓은 거죠. 그래서 가장 얇은 필름이 먼저 터지면서 항균 작용을 시작하고요. 시간이 좀 지나면 그 다음으로 두꺼운 필름이 또 그 다음 필름이 차례대로 터지면서 미백, 시리니케어 성분을 내보내는 겁니다. 와, 이거야말로 진짜 치아를 위한 정교한 코스 요리 아닌가요? 정말 똑똑한 설계예요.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한 기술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매일 겪는 양치의 귀찮고 불편한 점들을 어떻게 해결해주는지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와, 이 표를 보니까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네요. 기존 방식 생각해보면 좀 찝찝하잖아요. 치약 뚜껑 지저분해지고 오염될 수도 있고요. 또 어디에 갈 때마다 치약 따로 챙기는 거 은근히 번거롭죠. 게다가 다 쓴 플라스틱 튜브 쓰레기 문제까지. 그런데 이 올인원 칫솔은 이 모든 걸 그냥 한 방에 해결해버립니다. 완전 밀봉이니까 당연히 위생적이고 모듈만 갈아 끼우면 되니까 친환경적이고 무엇보다 아 정말 편하겠죠. 근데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어? 그럼 무조건 자동으로만 열리는 건가? 내가 원할 때 쓰고 싶을 수도 있는데? 네, 그런 걱정까지도 다 해결했습니다. 손잡이를 딱 접거나 내장된 핀을 이용해서 원할 때는 수동으로도 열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정말 사용자를 세심하게 배려한 디자인이죠. 자, 그런데 이 발명품 그냥 우리 집 욕실에서만 쓰기엔 너무 아깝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 기술의 잠재력은 훨씬 더 넓은 산업 분야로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비행기 안에서 주는 세면도구나 호텔 어메니티, 이걸로 바뀌면 정말 좋겠죠? 또 위생이 정말 중요한 병원이나 요양시설, 야전훈련 중인 군인들, 아니 심지어는 자원이 극도로 제한된 우주정거장이나 잠수함 같은 곳에서도 와, 이 기술은 정말 엄청난 가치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야말로 시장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거죠. 자, 이제 이 모든 기발한 아이디어의 정점, 활용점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이 발명품의 이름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아니, 이렇게 똑똑하고 기발한 발명품인데 이름이 평범하면 안 되잖아요. 그에 딱 어울리는 이름이 필요하겠죠. 자, 잠시 숨을 고르시고 과연 그 이름은 뭘까요? 바로 이똥안녕 칫솔입니다. 네, 이똥안녕이요. 영어 이름은 Goodbye Tooth Dung이고요. 어떠세요? 듣는 순간 빵 터지면서도 머리에 그냥 확 박히지 않나요? 이 이름 정말 잘 지은 게 뭐냐면요. 이똥, 그러니까 우리 입안에 있는 온갖 불쾌한 찌꺼기들 있잖아요. 그것들과 이제 안녕하고 작별한다는 의미를 정말 직관적이면서도 너무 재밌게 전달하잖아요. 진짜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기가 막힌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칫솔 하나가 어떻게 위생, 편의성, 환경 문제, 심지어 재미까지 이 모든 걸 다 잡을 수 있는지 똑똑히 봤습니다. 어쩌면요, 우리는 지금 우리 집 욕실 선반에서 치약 튜브가 서서히 사라지는 그 역사의 시작점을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